팔십구 세 현역 트레이더가 칠십 년간 백팔십억 원을 벌어낸 단 하나의 비밀을 지금 공개합니다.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차트만 보고 매매 버튼을 누르는 동안 이 노인은 매일 새벽 두 시에 일어나 당신이 상상도 못한 방식으로 시장을 읽어냅니다. 주식시장에서 성공하려면 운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렇다면 당신은 평생 손실만 반복할 것입니다. 진짜 승자들은 다른 투자자의 심리를 꿰뚫어보고 기업의 본질을 분석하며 자신만의 원칙으로 시장을 정복합니다. 지금부터 공개되는 투자법은 단순한 기술이 아닙니다. 이것은 칠십 년간 수없이 많은 폭락장과 폭등장을 경험하며 검증된 평범한 사람도 따라할 수 있는 실전 투자 시스템입니다. 챕터 일. 육천오백만 원을 백팔십억 원으로 만든 경이로운 여정. 후지모토 시게루라는 이름을 들어보셨습니까? 일본에서는 이 사람을 워런 버핏에 비유합니다. 그는 십구 세에 주식을 시작해 팔십구 세가 된 지금까지 현역으로 트레이딩을 하고 있습니다. 놀라운 점은 그가 칠십 년간 단 한 번도 시장을 떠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블랙먼데이, 버블 붕괴, 리먼 쇼크, 동일본 대지진, 코로나 쇼크까지 모든 위기를 직접 겪으면서도 살아남았고 오히려 자산을 불렸습니다. 버블 붕괴 당시 그의 자산은 백억 원에서 이십억 원으로 무너졌습니다. 하지만 그는 절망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십억 원이나 남았다는 사실에 감사했고 다시 일어섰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의 자산은 백팔십억 원입니다. 이 모든 것이 가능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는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해 투자하지 않았습니다. 투자 자체가 즐거웠기 때문에 매일 새벽 두 시에 일어나 주식을 연구했습니다. 오전 열 시에 잠들 때까지 그는 차트를 보고 결산을 분석하고 시장의 흐름을 읽었습니다. 이런 열정이 칠십 년간 지속되었고 그 결과가 바로 백팔십억 원이라는 숫자로 나타난 것입니다. 그가 강조하는 핵심은 단순합니다. 매출이 증가하고 이익이 증가하고 배당금이 증가하는 기업을 찾아내는 것입니다. 이것을 증수, 증익, 증배라고 부릅니다. 챕터 이. 철저한 기록과 복습이 만든 투자 실력. 그는 모든 거래를 공책에 기록합니다. 매수 시점, 매도 시점, 수익률, 손실률까지 빠짐없이 적습니다. 지금까지 사용한 공책이 오십 권이 넘습니다. 대략 오 개월마다 새 공책으로 바꿀 정도로 기록이 방대합니다. 왜 이렇게 기록할까요?
장이 마감되면 그는 반드시 그날의 거래를 반성합니다. 왜 이겼을까? 왜 졌을까? 더 좋은 매수 타이밍은 없었을까를 끊임없이 고민합니다. 어쩌다 얻은 수익에 단순히 기뻐하기만 하면 투자자로서 성장할 수 없습니다. 거래를 오래 하다 보면 각 종목이 가진 특징을 알게 되고 경험이 쌓일수록 판단이 빨라지고 정확도도 높아집니다. 많은 사람들이 고점에서 팔고 저점에서 사는 것을 목표로 삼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것이 불가능하다고 단언합니다. 대신 얼마나 고점과 저점에 가까운 시점에 거래했는가를 지표로 봐야 합니다. 자신의 판단 타이밍과 차트 움직임이 일치하면 틀리지 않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만약 빗나갔다면 차트와 다르게 움직였거나 차트를 잘못 읽었거나 다른 재료가 나왔기 때문인지 등을 고찰해야 합니다. 최고의 타이밍에 매수하거나 매도하는 일은 칠십 년 경력의 그에게도 여전히 어렵습니다. 그러니 초보 투자자가 완벽한 타이밍을 노리는 것은 애초에 불가능한 목표입니다. 그는 일 대 이 대 육 법칙을 활용합니다. 괜찮아 보이는 주식이 있으면 우선 천 주를 삽니다. 역시 괜찮다고 생각되면 이천 주를 추가로 매수합니다. 이건 반드시 이길 수 있다고 확신이 서면 그때 육천 주를 삽니다. 매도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분할 매수하고 분할 매도하면 위험성이 낮아지고 결과적으로 이익을 얻기 쉽습니다. 갑자기 대량으로 매매하는 것보다 훨씬 안전합니다. 예상과 달리 주가가 움직일 수도 있지만 이 법칙을 따르면 큰 손실을 피할 수 있습니다. 챕터 삼. 증수 증익 증배로 성장하는 기업 찾기. 그가 오랫동안 트레이딩으로 성공한 비결은 매출, 이익, 배당금 증가에 주목하는 것입니다. 주식을 선택할 때 가장 크게 고려하는 요인이 바로 증수, 증익, 증배 여부입니다. 이는 워런 버핏을 비롯한 투자 대가들도 주식 선정 시 중요하게 보는 내용입니다. 데이 트레이더들은 단기적인 가격 변동으로 매매를 반복하기에 장기적인 이익을 크게 신경 쓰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그는 다릅니다. 장기적으로 성장을 기대할 수 있는 주식을 사는 것이 좋다고 봅니다. 장기적으로 주가가 상승하는 주식도 상승과 하락을 반복합니다. 그러므로 데이 트레이딩으로 매매를 회전시키면 더 많은 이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주식의 상승 시작 시점부터 끝 지점까지 그대로 보유하는 것보다 최고가 근처에서 팔고 최저가 근처에서 사는 것을 반복하면 장기 보유보다 수익이 더 큽니다. 이는 매우 어려운 일이지만 그는 이를 가능하게 했습니다. 장기 투자에서는 주가가 올라도 조금 더 내려갈 때까지 기다리자는 생각에 결국 매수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데이 트레이딩에서는 이미 올랐더라도 내일도 오를 것이라고 생각하면 매수할 수 있습니다. 증수, 증익, 증배에 관한 정보는 인터넷으로 결산 정보만 검색하면 바로 찾을 수 있습니다. 그는 특히 증수와 증익 부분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매출액은 증가해도 이익이 감소하는 사례가 많으므로 증수와 증익을 함께 살펴봐야 합니다. 수익률 중에서도 경상이익과 순이익을 중요하게 봅니다. 경상이익은 영업 이익에서 배당금, 이자, 지급 등을 제외한 것으로 회사의 수익성을 보여주는 매우 중요한 지표입니다. 순이익은 경상이익에 본업 외 이익을 더하고 세금을 제외하는 등 모든 계산을 마친 후 마지막에 남은 돈입니다. 순이익만 확인해서는 일시적인 수입이나 손실을 알아차릴 수 없습니다. 다만 배당금 이익은 순이익에서 나오므로 순이익이 많을수록 배당금 지급 여력이 큽니다. 그는 트레이딩을 하더라도 장기적으로 우상향하는 종목을 대상으로 하여 칠십 년간 수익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일반적인 트레이더들이 기업 실적을 보지 않고 잡주를 매수하거나 매도하는 것과 달리 그는 실적이 증가하며 장기적으로 우상향하는 종목의 상승과 하락폭을 활용하여 투자했습니다. 이는 오랜 경험을 통해 가능했습니다. 새벽 두 시에 일어나 열 시에 잠들 때까지 주식시장과 투자 공부를 계속하고 틈틈이 운동도 하는 등 어마어마한 노력이 뒷받침되었습니다. 배당 수익률은 삼 퍼센트 정도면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그가 받는 배당금은 연간 총 삼억 원 정도로 백팔십억 원 자산에서 보면 이 퍼센트도 안 되는 금액입니다. 고배당보다 성장성을 더 중요하게 여기기 때문입니다. 고배당은 듣기에는 좋지만 주가가 하락하면 배당률은 오르는 것이 당연합니다. 따라서 고배당이 우량주라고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배당 성향이 높다는 것은 회사의 이익을 주주에게 돌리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신규 상장 기업 중에는 배당금 없이 향후 성장을 위해 선행 투자한다고 표명하는 기업도 많습니다. 성장하는 기업을 좋아하기 때문에 배당을 그렇게까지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챕터 사. 비즈니스 모델 이해와 시장 심리 파악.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투자 대상의 비즈니스 모델에 대한 이해입니다. 이는 워런 버핏도 강조한 내용으로 비즈니스 모델을 모르면 판단할 방법이 없습니다. 워런 버핏이 하이테크주를 잘 사지 않는 것처럼 그도 아이티 관련 주식은 잘 사지 않습니다.
이는 비즈니스 모델을 잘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는 자동차나 반도체와 같은 분야를 선호합니다. 과거 일본의 반도체 산업이 세계 일 위였을 때 해당 주식을 매수했습니다. 스마트폰 게임이 유행하더라도 스마트폰을 사용하지 않아 비즈니스 모델을 이해할 수 없으면 시장에서 호평받아 주가가 올라도 매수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강점을 내세울 수 있는 영역에서 승부를 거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가를 움직이는 것은 재료가 아닙니다. 주가가 움직이는 이유는 누군가가 사거나 팔기 때문이며 재료만으로는 주가가 움직이지 않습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재료 그 자체가 아니라 사람들이 그 재료를 보고 어떻게 반응하고 매매하는가를 고민하는 것입니다. 투자에 성공하기 위해서는 우선적을 알아야 합니다. 다른 투자자들의 마음을 읽을 수는 없으므로 차트의 가격 움직임을 보며 상대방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상상해 봐야 합니다. 주식 차트를 보는 것은 시장 참여자들의 심리를 알기 위함입니다. 싸우는 상대는 투자은행, 헤지펀드, 거액주주, 베테랑 개인 투자자, 초보자 등 매우 다양합니다. 미래 성장이 전망되는 주식이라도 아무 때나 매수해서는 안 됩니다. 모든 주식에는 사야 할 타이밍과 팔아야 할 타이밍이 있으며 이를 분석하고 판단해야 하는 엄격한 세계입니다. 다른 투자자의 마음을 읽으려고 노력하다 보면 자신을 현혹하려는 움직임에 농락당할 일도 줄어들 것입니다. 주식시장에서 주가 상승이나 하락의 재료가 아무것도 나오지 않았는데 갑자기 주가가 변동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럴 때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산이 높으면 골이 깊다는 격언이 있습니다. 갑자기 올랐다고 해서 손을 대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급등한 시세는 급락하기 쉽습니다. 주가가 오르면 무심코 더 오를 것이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잘 모르는 종목의 주가가 올랐다고 안이하게 덤벼들면 큰 손실을 입을 수 있습니다. 비싼 값에 들어가 큰 손해를 보는 일이 없도록 상승하고 있을 때일수록 조심해야 합니다. 많은 트레이더들이 올라가는 종목을 쫓아가야 한다고 말하지만 그는 쌀 때 사서 비쌀 때 파는 것이 주식 투자의 진리라고 말합니다. 챕터 오. 결산 플레이와 기술적 분석의 실전 활용. 실적 발표 내용을 재료로 삼아 단기적인 이익을 노리는 매매를 결산 플레이라고 하며 그는 이에 상당히 자신이 있습니다. 이는 기업 분석을 철저히 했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결산이 다가오면 결산으로 인해 기업 주식이 오를지 내릴지 판단해야 합니다. 좋은 결산이 예상되면 더 매수하고 나쁜 결산이 예상되면 결산 전에 미리 매도해야 합니다. 이러한 판단을 위해 시장의 예상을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티비, 신문, 웹미디어, 잡지 등 모든 매체를 활용하여 정보를 수집합니다. 실적이 좋거나 나빠도 그것이 곧 실적 발표 직후의 주가로 이어지지 않는다는 점이 어렵습니다. 실적 발표 내용이 좋았더라도 시장이 그 내용을 뛰어넘는 기대를 하고 있었다면 재료 소진으로 주가가 상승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결산 내용이 좋지 않더라도 더 나빠지지 않으리라 예상된다면 이미 반영된 것으로 간주되어 주가가 반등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결산 전에 나온 재료를 감안하여 가격이 오를지 내려갈지를 판단해야 합니다. 실적이 발표되면 최대한 빠르게 내용을 확인합니다. 실적 발표는 대체로 마감 후에 이루어지므로 다음날 주가는 그 발표를 반영해 움직이기에 시간과의 싸움입니다. 깜빡 잊으면 이익 기회를 놓치거나 크게 손해볼 수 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수익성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예상과 크게 차이가 나는지를 조사해야 합니다. 조기 예상 실적에 비해 상향 조정되어 있으면 주가는 오르고 그 반대면 하락합니다. 매출과 이익이 증가했더라도 예상에 비해 어떠한지가 중요합니다. 예상보다 이익이 감소했으면 주가는 하락합니다. 주가가 오르려면 적어도 예상대로, 가능하면 예상 이상의 결산이 필요합니다. 그는 실적이 발표되면 그 발표를 보고 종목을 매수할지 매도할지에 대한 판단을 공책에 적습니다. 매수라면 A, 그냥 전향이면 B, 일단 지켜봐야 하면 C 등급을 부여하고 각 등급에서도 에이에이에이나 B 등 평가를 세분화합니다. 주석은 지금 가격으로는 매수하지 않지만 향후 가격이 낮아지면 매수할 종목에 붙입니다. 결산에서 발표되지 않은 내용까지 읽어내는 힘이 필요합니다. 현재 배당과 비교하여 결산 내용이 좋으면 향후 배당금이 증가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배당금이 증가하면 다시 주가가 오름으로 사두어도 손해보지 않겠다고 판단합니다. 그는 칠십 년에 가까운 투자 경험으로 차트나 호가창을 보고 직감적으로 매수나 매도를 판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직감은 손끝의 감과 유사하며 언어로 표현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백 퍼센트 경험만으로 판단하지 않으며 실제로 활용하는 방법은 기술적 분석입니다. 가장 많이 활용하는 지표는 캔들 차트와 알에스아이입니다. 알에스아이는 영에서 백 범위 내에서 일반적으로 삼십 이하면 과매도, 칠십 이상이면 과매수라고 판단합니다. 엠에이씨디는 가격대별 거래량 시세의 방향성을 판단할 때 봅니다. 일목균형표는 매매 비용을 고려해 시세의 타이밍을 산출합니다. 삼선 전환도는 시세의 방향성을 가늠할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지표를 다양하게 종합적으로 보고 판단하여 매수나 매도를 합니다. 차트를 잘 읽는 것도 중요하지만 정보를 수집하는 일도 등한시해서는 안 됩니다. 개별 종목의 차트를 ip사귀라고 생각한다면 ip사귀의 움직임을 읽기 위해서는 나무 전체인 결산, 숲 전체인 세계 경제의 움직임을 살펴야 합니다. 깨어있는 동안 계속 경제 방송을 틀어두고 신문이나 잡지를 확인하는 등 최대한 많은 정보를 수집합니다. 수집한 정보로 자신 안에서 어느 정도의 스토리를 구성하고 조합합니다. 워런 버핏도 하루 대부분을 자료를 읽는 데 보내는 것처럼 그도 많은 정보를 습득하기 위해 전체 기업의 결산 실적을 봅니다. 투자의 성공 뒤에는 엄청난 노력이 있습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손절매가 중요하다고 말하지만 그는 손절매를 크게 고려하지 않습니다. 물론 내일은 오늘보다 떨어질 것이다라는 확신이 있으면 매도하지만 얼마까지 내려가면 손절매한다는 규칙은 정해두지 않았습니다. 마찬가지로 얼마까지 오르면 매도한다는 규칙도 정하지 않았습니다. 삼십 퍼센트 올라도 더 오른다는 생각이 들면 가지고 있기도 하고 삼십 원밖에 오르지 않았는데 매도한 적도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미래를 기대할 수 있다고 생각한 종목의 주식을 매수하기 때문에 계속 보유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투자를 하다 보면 매수한 종목의 주가가 떨어지는 일은 일상다반사입니다. 보유 주식의 주가가 떨어졌을 때 주식을 더 사들이는 것을 물타기라고 합니다. 섣부른 물타기는 쪽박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위험한 행위로 여겨지지만 그는 적극적으로 물타기를 합니다. 다만 주가가 떨어진 지점에서 물타기 매수를 하여 원래 값으로 오르기를 기다리려는 생각은 없습니다. 그는 떨어졌을 때 이 정도면 저렴하다고 생각한 지점에 사고 조금 반등한 시점에서 파는 거래를 반복합니다. 최초에 샀던 가격까지 기다리지 않고 주가가 충분히 하락했을 때 더 큰 금액을 매수하여 시세가 오르면 팔아서 하락분을 만회합니다. 물타기를 할 때는 마구잡이로 하면 안 되며 첫 번째도 두 번째도 냉정해야 합니다. 차트를 보고 근거를 얻어 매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많이 떨어졌으니 여기가 바닥이다. 이제 올라갈 일만 남았어라며 아무 근거 없이 돈을 넣는 것은 위험합니다. 냉정해지기 어려운 사람은 물타기 매수를 해서는 안 됩니다. 반값에 곱하기 팔 알, 그리고 이십 퍼센트 할인이라는 격언이 있습니다. 하락 국면에서 저점 수준을 판단하는 기준으로 여겨지는 격언입니다. 예를 들어 십만 원인 주식은 십만 원, 곱하기 영 점 오 곱하기 영 점 팔 곱하기 영 점 팔 즉 삼만 이천 원까지 떨어져도 전혀 이상하지 않다는 의미입니다. 물타기 할 때는 그 주식이 삼분의 일 토막까지 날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해야 합니다. 여러 번 경험하다 보면 큰 손실에도 점점 익숙해집니다. 여전히 패배하는 일이 종종 있으며 보유 종목의 상장 폐지도 몇 번이나 경험했습니다. 주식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왜 이겼을까, 왜 졌을까를 반드시 고민해 봐야 합니다. 그래서 공책에 일일이 기록합니다. 버블 붕괴나 리먼 쇼크 같은 상황은 미리 알아차리기 어렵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끙끙 앓고 있다가는 투자 기회를 잃을 뿐이며 걱정한다고 좋아지는 것은 없습니다. 그때 샀더라면, 그때 팔았더라면과 같은 생각의 반복이 투자의 세계입니다. 그러니 패배할수록 자기 자신에게 용기를 북돋아 주어야 합니다. 실패를 하더라도 긍정적인 자세를 가지고 다시 기회를 잡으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주식에는 마음, 기술, 그리고 몸이 모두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마음은 주가 움직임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그 자리에서 최적의 행동을 취할 수 있는 냉정한 마음입니다. 기술은 지금이다라고 생각할 때 매매하는 기술을 뜻합니다. 몸은 건강한 신체와 자금 유동성 두 가지를 모두 가리킵니다. 이 요소들 중 하나만 부족해도 만족스러운 결과는 나오지 않을 것입니다. 마음이나 기술에 대해서는 경험을 거듭할 수밖에 없습니다. 무조건 이길 수 있다, 무조건 이렇게 된다는 믿음은 위험합니다. 언제 어디서나 방심하지 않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주식을 시작하고 싶다면 처음에는 자신이 좋아하는 주식을 사거나 누군가를 따라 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아무리 머리가 좋은 사람이라도 상상하는 것과 실제로 해보는 것은 전혀 다릅니다. 자기 돈을 쓰지 않으면 진심이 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체력은 최대한 떨어지지 않도록 스스로 조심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믿을 수 있는 건 자기 자신뿐입니다. 증권사의 말을 믿고 그대로 산다면 자신의 어떤 부분이 성장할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초심자의 행운으로 돈을 벌고 그 시점에 주식을 그만둔다면 모르겠지만 남의 말에 크게 의존한 사람은 스스로 판단하고 결정하지 않는 주식 매매를 반복하다가 머지않아 크게 실패할 것입니다. 주식으로 편하게 돈을 벌고 싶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지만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주식에 손을 대지 않는 편이 좋습니다. 데이 트레이딩에서는 더욱 그렇습니다. 자신의 머리로 투자를 할 것이 아니라면 어딘가에 고용되어 평범하게 일하는 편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엄청나게 머리를 쓰지 않아도 매월 정해진 월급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주식은 절대 쉽지 않습니다. 아무리 공부를 거듭해도 돈을 잃기도 합니다. 그 역시 지금도 얼마든지 잘못된 판단을 하기도 합니다.
칠십 년 가까운 경험이 있어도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주가가 움직이는 것이 보통입니다. 스페인에는 솔 y sombra라는 말이 있는데 빛과 그림자라는 뜻입니다. 스페인의 투우장은 해가 드는 자리와 그늘진 자리가 반씩 나뉘는데 이는 삶과 죽음, 빛과 그림자를 의미합니다. 주식도 마찬가지로 진심으로 하다 보면 반드시 빛과 그림자를 마주하게 됩니다. 빛이 짙을수록 그만큼 그림자도 짙어지는 법입니다. 주식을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때 우연히 약간의 돈을 손에 넣을 수 있습니다. 주식은 오를 것인가 내려갈 것인가의 문제로 확률이 오십 대 오십이라는 측면에서 홀짝 도박과 유사합니다. 아무것도 공부하지 않은 상태여도 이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이기기만 하는 것도 좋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어중간하게 수익을 냈다가 그 분위기에 휩쓸려 큰 돈을 투자하고 재산을 잃어버리는 사람이 많기 때문입니다. 주식 공부를 게을리하지 않는다면 머리가 좋은 사람들을 이길 수 있는 큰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똑똑한 사람들과 같은 회사에 들어가면 승진 속도에서 크게 차이가 날 수도 있지만 투자는 업무 능력과는 또 다른 세계입니다. 물론 주식에 적합한 사람과 적합하지 않은 사람도 있습니다. 머리가 좋은 사람이 이해도 빠를 테지만 그보다는 지더라도 좋았어, 공부할 기회가 생겼군이라는 생각을 하며 자극을 받는 사람인지의 여부가 더 중요합니다. 자극을 받아 분발할 수 있는 사람은 그 다음 단계로 나아가게 됩니다. 주식은 사면 내려가고 팔면 오르는 경우가 종종 있으며 주식은 본래 그런 것입니다. 그런 세계에서 승부를 보려고 하니 실패는 당연합니다. 실패의 과정도 길이 열릴 때까지의 기회라고 생각하고 즐겨보기를 바랍니다. 지금은 옛날과 달리 주식을 거래하기 쉬운 환경이 되었습니다. 칠십 년 가까이 주식의 세계에서 살아왔지만 지금이 단연 최고의 시대라고 생각합니다. 관심이 있다면 일단 시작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아무리 손해를 보더라도 거기에서 배움을 얻어 자기 나름의 방법을 확립해 나가는 것이 그의 방식입니다. 종목을 보유하면 보유할수록 시간과 노력이 많이 필요합니다. 달걀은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는 투자계의 유명한 격언처럼 분산 투자가 기본이라고 생각합니다. 투자 금액이 많지 않더라도 어느 정도 분산시켜 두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투자 금액이 적을 때 하나의 종목에 자금을 몽땅 넣어 수익을 내려는 사람도 있지만 일상생활 고정비를 절약하는 등 어느 정도 자금을 모은 후 분산 투자하는 편이 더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습니다. 종목뿐만 아니라 업계도 어느 정도 분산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업계나 탄탄한 산업의 주식을 보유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업계 자체가 무너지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때때로 기업의 노력만으로는 도저히 손쓸 도리가 없는 사태가 찾아오기 때문입니다. 투자의 비법은 없으며 꾸준히 승리를 이어나가기 위해서는 하루하루 경험과 사고를 쌓아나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칠십 년간 주식 투자를 해서 백팔십억 원을 번 그도 아직도 최고의 매수나 매도 타이밍을 잡기가 어렵다고 합니다. 누구라도 주식 투자에 승리할 수 있는 백 퍼센트 방법이 있다고 하면 그것은 거짓말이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오르면 팔고 내려가면 산다는 것이 주식 투자의 전부이며 이러한 투자의 본질은 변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토록 쉬운 일이었다면 누구도 주식 때문에 고생하지 않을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주가가 오르면 사고 싶고 주가가 내려가면 팔고 싶어 하는 어리석은 생물입니다. 주식에서 실패한 대다수 사람은 오르고 있는 주식을 보고 더 오를 것이라며 고점에서 매수합니다. 조금만 주가가 올라도 곧 하락할까봐 바로 매도해버립니다. 주가가 하락하고 있어도 분명 오를 것이라며 근거 없는 희망을 품습니다. 지금이 매수 타이밍이라는 생각에 계획 없이 물타기를 합니다. 아무 생각 없이 유명 투자자가 추천한 주식을 삽니다. 왠지 모르게 느낌이 좋아서 유명한 기업이니까라는 이유로 주식을 삽니다. 저렴해지면 사야지라고 생각했는데 주가가 하락하지 않아 시기를 놓칩니다. 이것이 보통 인간의 사고이며 투자자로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이 보통의 사고를 벗어나야 합니다. 다른 사람과 똑같이 행동하는 한 남들보다 성공할 수 없습니다. 상대의 움직임을 읽고 자기 머리로 생각하는 두 가지를 의식하지 않으면 주식시장에서 놀아나기 쉬운 봉이 될 것입니다. 주목하는 종목의 뉴스가 나오면 이 뉴스는 얼마만큼 오르는 재료다라며 나름대로 판단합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이 뉴스나 호가창의 움직임만 보고 이 주식은 매수해야 한다, 혹은 이 주식은 매도해야 한다는 선동을 그대로 믿어버립니다. 주식에서 이기기 위해서는 다른 투자자의 심리를 읽을 수 있어야 하며 갑작스러운 하락과 상승에 당황하지 않고 눈앞의 시세에 집중해야 합니다. 처음부터 다 잘하는 사람은 없지만 실패에서 배우고 성장해 나가려는 사람이 없다면 패배만 하는 투자 인생을 살게 될 것입니다. 매매 타이밍을 가늠하는 기준은 기본적으로 경험과 차트입니다. 두 번 있는 일은 세 번도 가능하다는 말처럼 주식을 하면 할수록 이 종목이 이런 움직임을 보이면 이렇게 될 것이다라는 감각을 가지게 됩니다. 하지만 그 경험에만 지나치게 의존해서는 안 되며 제대로 차트를 읽을 수 있어야 합니다. 다양한 관점에서 차트를 보면 다음에 어떤 행동을 취해야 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경험과 차트를 보고 흐름을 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하고 싶다, 이렇게 되면 좋겠다라고 미리 정해두고 대상을 보거나 예전의 성공 경험에 안일하게 편승하면 대개 실패합니다. 몇 번이나 반복해서 말하지만 고점과 저점을 노리려고 하지 말아야 합니다. 이렇게 되면 무조건 매수, 이렇게 되면 무조건 매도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지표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런 지표가 있다면 이미 누군가 발견했을 것이고 주식에서 실패하는 사람도 없어질 것입니다. 필승법을 아직도 찾지 못했고 날마다 누군가가 시장에서 지고 있다는 것은 애초에 그런 비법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꾸준한 승리를 이어나가기 위해서는 하루하루 경험과 사고를 쌓아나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결산과 뉴스도 경험과 사고만큼 중요합니다. 좋은 결산이라고 예측될 때는 미리 사두고 좋지 않을 것 같다고 예상되면 매도합니다. 배당 권리 확정일을 알아두는 것도 중요합니다. 배당을 주는 기업은 결산 시 배당받을 권리가 확정되는 경우가 많은데 대체로 그때 주가가 하락합니다. 배당을 목적으로 투자하는 사람이 배당이 나오는 날이 되면 바로 주식을 팔아버리기 때문입니다. 이런 날에는 이율보다 더 크게 주가가 하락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권리락일 전에 이 종목은 얼마 정도의 배당이 타당할까? 이 종목에서 배당이 나온 후 주가는 얼마까지 하락할까를 예상해 둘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의 종목에 대해 차트와 결산, 배당과 뉴스 등 확인해야 하는 지표가 무척 많습니다. 팔십구 세의 현역 트레이더가 칠십 년간 쌓아온 투자 철학의 핵심은 결국 단순합니다. 증수, 증익, 증배를 통해 성장하는 기업을 찾아내고 그 기업의 비즈니스 모델을 철저히 이해하며 다른 투자자의 심리를 읽어내고 자신만의 원칙을 세워 꾸준히 실천하는 것입니다. 매일 새벽 두 시에 일어나 공부하는 그의 열정, 모든 거래를 공책에 기록하고 반성하는 그의 습관, 손실 앞에서도 긍정적 태도를 잃지 않는 그의 마음가짐이 백팔십억 원이라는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주식 투자에는 왕도가 없습니다. 하지만 올바른 방향으로 꾸준히 노력하는 사람에게는 반드시 기회가 찾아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당신도 시작할 수 있습니다.